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 이천 대 한정 글로벌 생산된 스트리트글라이드 ST Fast Johnnie 색상입니다. 전체적인 컨셉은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의 고성능 muscle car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이 되었으며 Fastjohnnie 전용 블루 컬러 페인트와 고유의 striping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연료 탱크는 장거리 투어에 보다 적합한 이십이 점 칠 리터의 대용량 연료 탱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연료 탱크의 우측에는 할리데이비슨의 상징인 Bar and Shield 로고가 striping과 함께 심플하게 어우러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좌측에는 호그라는 이름이 시작된 첫 할리데이비슨 레이싱 마스코트 조니 더 피그가 페인팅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Fast Johnnie의 전용 블루 컬러는 전후 펜더와 연료탱크 상단 및 측면, 앞베어링과 측면 커버 및 saddlebag에 적용이 되었으며 육안으로 봤을 때 더욱 매력적인 Fast Johnnie의 전용 블루 컬러는 매장 방문을 통해 직접 경험해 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엔진의 경우 ST 모델답게 일일칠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으며 front wheel의 경우 이제는 에스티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고급스러운 브론즈 골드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한정판 스트리트글라이드 ST Fast Johnnie 색상은 현재 일산점에서 직접 만나보실 수 있으며 스트리트글라이드 ST Fast Johnnie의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거나 시트 포지션, 엔진 feeling 등을 느껴보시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저희 일산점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끝으로 프로모션은 다음과 같습니다.